이 최지우 증인은 김건희 씨를 아주 자주 접촉했던, 한두 번 본 게 아니고 대선 과정에서 수시로 자주 접촉했다고 본인 스스로 인정을 했습니다. 그것도 코바나 콘텐츠에서.
코바나 컨텐츠에서 자기가 직접 찾아갔다 그랬습니다. 근데 최지우 이 변호사 같은 경우는 누구를 얘기하냐면 주진우 검사를 얘기를 합니다. 자,
역시 이제 최지우 증인을 상대로도 검사가 먼저 신문을 하고요. 검찰 측 증인이니까요. 그리고 변호인 반대 신문 순서로 진행이 됐습니다. 네, 먼저 검찰 측 신문입니다.
네, 네,
김건희가 나이트클럽에서 줄리라는 이름으로 활동했다는 방송 내용을 고발한 사실이 있죠.
네.
안해욱은 97년 5월 7일 김건희가 성심여대 시간강사로 있으면서 조남욱을 위해 접대했다는 허위 사실을 유포해서 고발했죠.
네.
김태희는 1995년, 96년 볼케이노 나이트클럽의 모 회장을 만나러 갔다가 김건희를 봤다고 방송했죠.
네.
안해욱은 2021년 1월 25일 TBS 뉴스공장에 출연해 97년 5월 조남욱 소개로 김건희를 알게 됐고 전시회에서 최은순 모녀를 만났다고 했지요.
네.
네.
예, 고발 취지를 확인하는 거죠.
이 사람이 대통령실 근무하는 변호사라고 알고 있었는데 알고 봤더니 검색의 왕이었어요.
네. 네.
사실 확인을 당연히 김건희 씨를 만나보고 최은순 씨도 만나보고 조남욱 씨도 만나보고, 아니, 그 정도 확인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언론에서 제기한 의혹들을 반박을 하고 그걸 넘어서 고발을 할 때는 무슨 인터넷 서칭 정도 해가지고 그걸 허위사실이라고 판단한 것 자체가 공당으로서 굉장히 무책임한 태도죠.
네.
근데 이분은 부끄러운 줄 모르고 계속 내가 구글링을 통해서 이런 자료를 찾았습니다라고 아주 자랑스럽게 얘기를 계속했습니다.
네.
증인은 월간건축의 홈페이지에서 호텔 6층이 조남욱의 아방궁이라고 하는 주장을 반박할 수 있는 설계도를 찾아냈지요.
네, 구글링 검색을 통해 찾아냈습니다.
증인이 제출한 증거자료 중에 네이버 백과사전전을 보면 호텔 이름이 변경이 됐지요.
네, 93년 1월에 상호가 라마다 르네상스에서 르네상스로 변경됐습니다.
줄리의 어원에 대해서도 증인은 인터넷에서 증거 자료를 제출하셨네요.
주얼리에서 줄리로 변경됐다는 얘기는 그 이전 인터넷에서 떠돌던 얘기입니다.
그럼 어떤 경로로 검색을 통해서 인터넷 자료를 찾았는지 아십니까?
구체적인 경로는 지금은 모릅니다.
줄리의 어원, 안해욱 회장님은 그날 이제 줄리를 처음 소개받을 때 줄리 그 친구가 얘기를 해줬다는 거 아닙니까?
이름을 졸리라고 최은순이 지어준 것으로 그렇게 이야기가 들었는데 그게 나중에는 이제 친구들이 부르다 보니까 그렇게 자꾸 주얼리가 줄리가 됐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최은순이 그 보석 같은 존재가 좀 되라고 하는 차원에서 주얼리라고 이름을 이제 예명을 지어줬는데 주얼리를 계속 주얼리 주얼리 발음을 하다가 그냥 줄리가 됐다.
줄리로.
예.
이렇게 설명을 했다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이제 검사 측 신문에서는 인터넷에서 많이 떠돌던 얘기다 이렇게 주장을 하네요.
거짓이요. 제가 인터넷이고 들은 이야기도 없고
지금 보니까 최지우 변호사는 안해욱 회장님을 검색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으로 인터넷 검색의 달인점으로 지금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그죠? 검색을 다 해서 자기 기억을 다 만들어냈다라고 지금 그런 얘기잖아요.
네.
쉽게 말해서.
네.
네.
외려 이 줄리가 주얼리에서 나왔다는 얘기는 안해욱 회장님이 처음 얘기하고 그 뒤로 인터넷에서 떠돌아 다닌 것은 딴 건 맞겠죠.
그렇죠. 네.
예.
본말을 전도해서 이야기한 겁니다.
그렇죠.
네.
예.
특히 저는 제일 코미디 같은 얘기가 네이버 백과사전을 가지고 지금 인용한 것도 좀 코미디 같은 답변이었어요.
<laughs> 예. 예. 네. 네, 네.
예를 들면 최지우 씨가 정말 진정성 있는 증인으로 출석을 했으면 네이버 백과사전 정도 가지고 구글에서 검색했다, 네이버에서 검색했다, 이런 얘기를 가지고 지금 줄리가 아니라는 증거라고 지금 내세운다는 것은 저분이 아니라 딴 사람이 앉아도 똑같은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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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결국 안해욱 회장님의 그 증언의 신빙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그 이재명 대표하고의 그 인연을 이제 얘기를 합니다.
네.
그래서 안해욱 회장이 이재명 대표의 어머니하고 만났던 과정들이 얼마나 객관적 사실하고 차이가 있는지 요걸 이렇게 강조하고 있거든요.
네.
요 내용을 먼저 보시고 안 회장님의 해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들어보시죠.
안해욱 진술이 전반적으로 신빙성이 없다는 것은 이재명과의 만남을 통해서도 확인됩니다. 안해욱은 77년에서 78년 이재명 어머니가 성남시 상대원동 체육관을 찾아가 오리엔트 공장에서 근무하는 아들이 두들겨 맞아 상담하러 찾아왔다고 했지요.
그런데 이재명 자서전을 보면 폭력당한 시기는 81년이고 안해욱은 76년부터 서울 장충동에 주소를 두고 있었습니다.
자, 안 회장님이 일단 77년하고 78년 이재명 어머니가 찾아왔다고 얘기한 거는 사실이죠.
예, 맞습니다.
예.
어머니가 찾아왔다고 한 일도 없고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왔다는 <laughs> 이야기도 한 일도 없고 그 당시에 우리 국제 태권도장에 후원회장 하던 방앗간하는 김 사장이 빼빼 마른 아주머니하고 같이 와서 연 8, 9번 소년을 데리고 왔는데 하도 이제 그 많이 맞아서 데리고 왔노라고 태권도를 시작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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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먼저 하나씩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 77년하고 78년도에 성남에서 체육관을 운영하셨죠?
예, 상대원동에서.
네. 그런데 지금 이제 최지우 변호사는 그것도 사실이 아니다. 왜냐하면 주민등록상 보면 안해욱은 76년서부터 서울 장충동에 주소를 두고 거기 살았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요.
저것도 서로 말이 안 되는 것이, 아니 그 안해욱이 주민등록도 하나 띄보지도 않고 무슨 그 당시에 제가
네.
이것도 사실이 아니군요.
77년부터는 상대원동 그 330-4번지에 그 주소지가 있었습니다.
대외적으로 뭐 이렇게 그 공적인 증명이 안 되는 태권도 단증에 써여 76년도에 써 있던 주소가 서울 장충동으로 써 있었다 이런 얘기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그 당시에는 내가 74년도부터 성남에 있었지만서도 장충동에 주소를 그대로 두고 그냥 거기 살다가 옮겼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뭐 이제 다음 이제 신문 때 간단히 안 회장님이 그 주민등록 등본만 제시를 하면은 77년서부터 <laughs> 성남에 살았다는 건 간단히 입증이 되겠네요.
끝나겠네요. 네.
아, 그럼요. 그리고 아니, 그 기초적인 것까지도 이렇게 전혀 살펴보지 아니하고,
서울. 예. 그러니까 77년에 서울 장충동에 살았기 때문에 그 이재명이 찾아왔다라고 얘기하는 전부 허위 사실이라고 얘기하는 검사의 또는 이 변호사 최지우 변호사의 주장은 바로 반박이 가능하죠.
그러네요. 이거 간단하네요. 네.
다만 이제 파리 구분 소년의 얘기를 접했던 시기가 이제 77년이나 78년으로 이제 우리 안 회장님은 기억을 하는데 이재명의 자서전에 보면 그게 81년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그거는 좀 뭐 시기상으로 조금 정확한 시기를 그 기억하는 것은 좀 뭐 착오가 저는 있을 수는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런데 경험했었던 이 사연들을 보면은 확실히 이재명 대표를 그 당시에 70년 혹은 이제 80년 초에 80년 전후해서 만났던 것은 뭐
80년 전후에서
저기에 그 당시에 그 소년이 있던 그 공장을 제가 두 번이나 갔습니다.
네.
그것도 또 상대원 이동 동장하고 같이 가가지고 구타했다는 그 작업반장을 불러가지고 사장실에 혼도 좀 내고 이 소년의 그 부모한테 사과하라고 했는데 사과를 갖다 지키지 않아서 또 찾아가고 해서 그 소년의 구타를 막기 위해서 같이 동참하고 한 아주 긴 그 사연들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역시 최지우 변호사는 아주 본인이 조금 더 구체적인 뭔가 논거를 가지고 반박을 하고요.
네.
네. 안 회장님에서.
단순히 들은 거 가지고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 사람은 네.
네. 구글링의 달인이기도 하고 뒤에서 알겠지만 이제 김건희 씨하고 자주 만났다고 하고.
만나기도 하고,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답변이 조금 오전보다는 좀 세게 나가더라고요. 좀 나름대로 자신감 있고.
그렇죠. 그런데 검색하는 것이 실제와 다른 경우들이 이렇게 있다는 거죠.
네.
조남욱 <laughs> 회장에 대한 얘기인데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서 요것만 일단 한번 들어보시죠.
네.
피고인 진술이 허위라는 판단 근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시죠.
네, 하도 많아서 다 말해야 하나요? 일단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게 일반인 수백 명이 있는 나이트클럽에서 VIP를 접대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안해욱이 나이트클럽 갔더니 조남욱이 알아보고 불렀다고 하는데 초등태권도연맹 회장을 재벌 회장이 알 수 있겠습니까? 그것도 멀리서 어두운 곳에서 알아봤다라는 것이 말이 됩니까?
피고인 진술이 허위라는 판단 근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시죠.
네, 하도 많아서 다 말해야 하나요? 일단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게 일반인 수백 명이 있는 나이트클럽에서 VIP를 접대한다는 게 말이 됩니까? 안해욱이 나이트클럽 갔더니 조남욱이 알아보고 불렀다고 하는데 초등태권도연맹 회장을 재벌 회장이 알 수 있겠습니까? 그것도 멀리서 어두운 곳에서 알아봤다라는 것이 말이 됩니까?
아니, 내가 어두운 곳에서는 이야기도 안 하고 그때 개점 전에 그 청소하고 있을 때 갔다고 그렇게 분명히 이야기했고 일행들과 같이.
네. 나이트클럽에서 VIP 접대하는 게 말이 됩니까? 이게 무슨 말입니까 도대체?
내가 나이트클럽에서 VIP를 접대했다 서로 저것도 한 일도 없고 저거 전부 허위사실이잖아요.
그렇죠.
안 회장님은 그거잖아요. 내가 나이트클럽에 이제 한 5시쯤 갔는데 태권도 연맹에 있는 관계자들 한 4, 5명이랑 같이 갔는데 내가 있는 걸 보고 조남욱 회장이 6층으로 사람을 시켜서 6층으로 불러 올렸다는 거잖아요.
갔는데 사람을 보내서
예, 예.
만난 건 6층이잖아요.
예, 나이트클럽에서 접대를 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저렇게 해괴망측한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사람 안 회장님이 얘기한 걸 비비 꽈가지고.
그러면서
아니 꼬는 게 아니라 저런 정도 같으면 저 위증의 죄를 물어야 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초등 태권도 연맹 회장을 재벌 회장이 알 턱이 있겠습니까? 이 부분들은 어떻습니까? 아니, 근데 초등 태권도 연맹 회장이긴 하시지만 그 당시에
네.
KBS 태권도 해설위원도 하고, 예, 해설위원도 하고 거기 그 TV에 많이 노출이 돼가지고 나도 아는 사람 상당히 많고.
맞아요. 태권도 해설위원을 했다. KBS 해설위원. 최주 변호사나 검사가 안해욱 회장님을 태권도 연맹에서 차지한 위치를 너무 폄하 잘 모르요.
잘 모르고 하는 얘기 같아요.
근데 안해욱 회장님이 주장이 허위라고 판단한 근거는 호텔 이름에서 찾습니다.
근거를 네.
호텔 이름. 예.
네, 호텔 이름을 다르게 얘기했다.
증인은 구체적이고 객관적인 자료를 제시했지요.
나이트클럽 이름이 볼케이노가 아니고 볼케노였고 안해욱은 라마다 르네상스를 라나라고 했다는데 94년 호텔 이름은 르네상스로 바뀌었습니다.
20년도 더 된 시점에 본 사람을 사진만 보고 특정한다는 게 가능한 일입니까?
그것 말고도 안해욱은 호텔 6층에 100평 연회장이 있었다고 하는데 6층은 대부분 기계실이나 자투리 공간이고 조남욱을 봤다는 장소도 5층과 6층을 오락가락했습니다. 지하 나이트클럽에서 6층으로 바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도 없습니다. 당시 숙명여대 대학원을 오후 6시부터 8시 30분 사이에 다녔는데 집이 있던 남양주에서 나이트클럽까지는 1시간이 넘게 걸립니다. 그리고 교육대학원을 다니면서 전시회를 열었다는 것도 사실이 아닙니다.
나무관광의 법인 등기부등본과 관련된 기사도 증거로 제출하셨는데 어떤 취지인가요?
르네상스 호텔과 볼케이노는 조남욱과 아무런 상관이 없고 두 곳은 별개의 사업장으로 조남욱은 나이트클럽의 운영자가 아닙니다.
김건희의 숙명여대 교육대학원 학위수여증도 증거로 제출하셨네요.
네, 96년 3월부터 99년 8월까지 야간 대학원을 다녔는데 야간에 학교를 다니면서 나이트클럽 활동이 가능한가요?
르네상스 호텔 명칭에 대해서도 증거 자료를 제출하셨죠?
라마다 르네상스 호텔은 당시 라마다 르네상스로 불리지 않았습니다. 안해욱이 줄리를 봤다는 1997년에 르네상스 호텔 앞은 르네상스 사거리라고 불렸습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사람들 모두 르네상스라고 불렀습니다.
피트니스 클럽과 관련된 자료도 증거로 제출하셨네요.
당시 호텔이 르네상스로 불렸고 호텔 5층에는 수영장, 사우나, 체력단련장이 있었음을 입증하기 위한 것입니다. 안해욱은 5층에 조남욱 가족 하우스가 있었다고 했는데 5층에는 그런 시설이 없습니다.
르네상스 호텔은 당시 성매매하다 적발된 라마다 호텔과 다르다는 취지로 자료도 배포했었죠?
네, 당시 그 누구도 호텔 이름을 라마다 르네상스로 부르지 않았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최주 변호사의 이제 반박은 이제 안 회장님이 그 당시 내가 라마다 르네상스 호텔 갈 때 라마다 르네상스를 줄여서 라나라고 얘기를 했다. 이렇게 주장하신 적은 있으세요. 그죠?
예.
예.
근데 호텔 이름 바뀐다고 그날 바뀌면 그날부터 다 저렇게 똑같이 불러야 됩니까?
네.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내가 뒤에 알기로도 저 호텔 이름은 여러 번 바뀌었을 겁니다.
네.
그 당시에는 누구나 다 라마다 르네상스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98년도까지도 분명히 그 검색 보면 찍어놓은 사진들이 떠 있습니다. 인터넷에. 그게 왜 그러냐면 밖에 있는 큰 대형 간판이 늘 라마다 르네상스였습니다.
라마다 르네상스 호텔을 르네상스 호텔로 바꾸면 어떤 사람들은 그냥 호텔을 예전 명칭으로도 부를 수가 있죠.
그렇죠.
자, 조남욱을 봤다는 장소를 5층과 6층을 오락가락했다. 이 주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호텔 로비가 딴 호텔하고 달라서 그게 2층에 있습니다.
아, 호텔 로비가 2층.
예, 예.
예.
그래서 그게 처음에는 그 기억이 완전하지 못해 그랬는데 나중에 왜 그 6층이 틀림없는 것이고, 왜냐하면 그 6층은 그 일반 그 호텔 직원이고 뭐고 모든 사람들이 금지구역에 있습니다.
네.
조남욱 회장의 개인 공간이나 뭐 거기 몇십 오래된 종업원들도 그 6층에 가본 사람이 없습니다.
네.
거기는.
자, 그걸 가지고 안해욱 회장님의 그 주장을 전부 허위라고 몰아붙이는 건 좀 논리 비약인 것 같고. 자, 지하 나이트클럽에서 6층으로 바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 없다. 예, 저거는요.
내가 기억하기에는 그때 종업원의 안내를 따라서 지금도 아직도 그 기억이 납니다만 뭐 격자형으로 이래 생긴 그 이렇게 뭡니까 문을 옆으로 이렇게 밀만 이렇게 자바라
그러니까 잡아라라고.
아, 자바라식으로.
비슷하게 이제 쭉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격자로 생긴 그 문을 통해가 종업원 안내를 받아서
예.
아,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렇게 6층에 간 거죠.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야, 진짜 기억이 생생하네요.
주로 다니는 길이 아닌 곳으로 갔다 이 얘기잖아요.
아, 그럼요.
네.
그거는 네.
그런데 이 말씀이 오늘 보도의 핵심입니다.
네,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이용하는 큰 엘리베이터가 아니라라고 하는 거죠.
예, 예.
네.
누구도 호텔 이름을 라마다 르네상스로 부르지 않았다라는 최지우 씨를 저 말을 <laughs> 누가 납득할 수 있을까요?
네.
네.
난 지금도 라마다 르네상스 호텔로 불러요. 지금도. <laughs>
네.
월간 건축문화 1988년도 출력물도 증거로 제출했는데 접속 경로가 어떻게 됩니까?
유튜브 보면서 혼자서 구글링으로 계속 찾았습니다.
당시 르네상스 호텔 입구와 나이트클럽 입구는 분리돼 있었죠?
당시 5성급 호텔은 나이트클럽을 유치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그 검사가 최지우 씨의 변호사로서의 그 증거 제출 능력에 탄복을 하면서 어떻게 그런 증거들을 확보했냐고 계속 물어보는데 계속 물어봐도 역시 구글링이에요.
김건희 씨한테 확인했다 이 얘기가 아니에요.
네.
구글링입니다.
네. 르네상스 호텔 입구와 나이트클럽 입구가 분리되는 거 맞지요, 저게?
예, 입구는 분리되어 있으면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 나이트클럽 입구는 은주로 쪽에 있었고요.
네.
이쪽은 이제 90도로 꺾어진 호텔 정문 쪽은 테헤란로와 마주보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저 얘기를 물어본 취지는 이제 서로 이게 입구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나이트클럽에서 곧바로 호텔로 올라갈 수가 없다. 아마 이런 취지의 질문이 아니었나 싶어요.
그렇겠죠.
네.
그러니까 저 사람도 지금 저 구조도 모르고.
여기 검사 측 신문에서도 역시 뭐 많은 얘기를 물어봤습니다만 결과적으로 줄리가 김건희가 아니다 라고 하는 사실의 증거는 구글링 검색 결과 플러스 라마다 르네상스 호텔 이름은 94년에 라마다가 빠지고 르네상스 호텔로 불렸다.
네. 이름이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게 그거예요.
예. 예. 그리고 앞에 우리 좀 소개를 좀 건너뛰었습니다만 볼케이노 호텔도 이름이 볼케노라고 했다는 건가요?
자, 볼케노.
예.
볼케이노가 아니고 세 글자라는 거예요.
예.
볼케노.
볼케노.
그걸 가지고 증거라고 아마 만세를 불렀을 것 같아요.
네.
찾았다고.
네.
근데 그게 무슨 증거입니까?
네.
줄리가 아닌 증거가 아니잖아요.
네.